여러분 건강하게 사세요. 유산소 운동은 꼭!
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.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여서 사이좋게 배우자. 노래도 하자.
자, 고무줄 놀이. 제일 기본은 고무줄 한 개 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. 고무줄 두 개 가지고도 할 수 있고요. 한 명씩 기둥에 세 기둥을 만들어서 세 명도 할 수 있어요. 제일 기본적으로 어릴 때 일 학년 들어가면 월계화계 수수목단 금단 조단 땡 있고요. 동서남북 재밌다. 그 다음에 학교종이 땡땡땡, 학교종이 땡땡땡 이것도 할 수 있어요. 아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현란하고 어려운 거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